여보세요?
어, 오르마 나 바쁜데.
어, 바빠?
응.
야, 지금 낚시 가자.
어디로?
산으로.
너 들었어?
아니, 야, 산속에 바다 낚시터 있대.
정말?
어.
안녕하세요. 가수 조항조입니다. 우리 동생 상민이가 삼천포의 저 숲속에 바다 낚시터를 오픈을 했습니다. 레라는 바다 낚시터인데요. 진심으로 축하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많이들 오셔서 바다 낚시터에서 정신적으로나마 안정 가지시고 평화로운 그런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상민아, 축하한다. 바다 낚시터 레 대박 나기를 화이팅 하십시오. 아, 다시 하자. 뭐야?
감사합니다. 사천 시민 여러분, 드디어 이 대표 우리 상민이가 삼천포 바다낚시터에 레를 오픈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힐링하시고 또 낚시도 즐기시고 주변의 지인분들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아우 이 대표 상민아 화이팅! 가자!
안녕하세요. 개그맨 최고봉입니다. 도시어부에 한 번도 출연한 적이 없는 최고봉입니다. 이번에 제가 사천에서 정말 도시어부로서 처음으로 제가 개장하는 낚시터 네, 제가 전속으로 어부가 돼서 제가 올여름부터 장시간 과연 얼마만큼 제가 고기를 잡을 수 있을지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 항상 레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정말 사천의 최고의 명수, 전국에서 최고의 미세먼지 농도가 없는 사천, 요번에 밝혀졌습니다. 정말 살기 좋은 고향, 살기 좋은 도시 사천시 최고의 명소 네 도시 어부들 몰려오시기 바랍니다. 최고봉이 될 수 있는 네 많은 참여와 많은 응원과 많은 성원 부탁해. 아유, 이 목이 다 나왔네 벌써. 야, 이거 감사합니다. 최고의 낚시터 우리 상민이 대박 날 거야.
아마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여러분, 야 이 사람아로 요즘 가수로도 활동하고 있는 저는 조영구입니다. 좋은 세상 같이 살기 위해서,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바로 삼천포 바다 낚시터 레를 찾으시면 됩니다. 자, 삼천포 바다 낚시터 바로 대표 상민이가 제가 사랑하는 동생이거든요. 정말 우리 연인회 우리 축구단에도 많은 도움을 주고 좋은 일도 많이 하는 훌륭한 동생입니다. 이 착하고 멋진 동생이 바로 삼천포 바다 낚시터 레를 오픈했는데 여기 오셔서 힐링할 수 있습니다. 낚시도 즐기시고 또 맛있는 것도 드시고 여러분 인생에서 정말 잊지 못할 아름다운 추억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주변 지인분들에게도 홍보를 좀 많이 하셔서 삼천포 바다 낚시터 레가 대박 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상민아, 형이 가서 공연할 테니까 무대를 만들어 놔라. 내가 딱 무대 만들어 놓으면 가서 야! 이 사람아 삼천포 바다 낚시터로 오세요. 지금까지 조용했습니다. 아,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자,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좋은 세상 같이 살기 위해서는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삼천포 바다낚시터 레.
네. 자, 우리 대표 우리 상민이가 야 이 사람아 부릅니다. 하나 둘 셋 넷. 야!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여러분 삼천포 바다 낚시터 레로 많이 놀러 오세요. 조영구도 놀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대표님이세요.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신나게 사는 거야. 안녕하세요, 인생 뭐 있나 이병철입니다. 야, 드디어 사랑하는 우리 상민이가 자 삼천포 그것도 바다 다니고 산 위에다가 삼천포 바다 낚시터 내일을 오픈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힐링도 하시고 그 다음에 캠핑도 하시고 여러분들 주변 분들에게 많이 홍보 부탁 퍽퍽 부탁합니다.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수 박정식입니다. 아니 상민이가 싸가지 없이 나도 모르게 산속에다 뭔 음침한 것을 만들었다네. 아주 싸가지 없는 놈이. 아니다. 어차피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 좀 자주 좀 오셔야 쓰겠습니다. 삼천포 바다낚시터 레라고 아주 근사하게 오픈을 했답니다. 저도 아직 안 가봤는데 아주 끝내준답니다. 그러니까 뭐 말이 필요 없어요. 오셔서 힐링도 하시고 또 즐겁게 노시고 여러분들 건강도 찾으시고 한번 속는다 셈치고 한번 찾아주십시오. 제가 책임질게요. 예, 꼭 오셔야 됩니다. 안 오신 양반들은 내가 칠판에다 안 오신 양반 이름 적으려니까. 자, 많이 오세요. 상민아 화이팅이다. 예, 그래요.
안녕하세요. 가수 차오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삼천포에 정말 좋은 곳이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와봤는데요. 바다 낚시터레라고 하는 곳인데 세계 최초로 산속에다가 낚시터를 제 친구인 상민이가 오픈을 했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에게 홍보 좀 해주시고 지인분들과 함께 오셔서 멋진 힐링 하시기 바랍니다.
산으로
감사합니다.
간 낚시꾼, 낚시꾼. 아, 사천명소 산으로 간 낚시꾼, 낚시꾼. 가자 가자 산으로 가자 가자 낚시꾼.